자, GV70 이 점 오 터보의 시작가가 사천구백만 원부터 시작하는 소식에 많은 분들, 심지어 GV70 동호회에 계신 분들도 믿기 힘들다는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저는 처음에 사천칠백만 원부터 시작할 것이라고 예상했고 여러 커뮤니티들은 사천사백에서 오백만 원부터 시작할 것이라고 예상하시던데 솔직히 사천구백만 원으로 나올 줄은 예상 못했습니다. 물론 이게 개별 서비스 오 퍼센트 기준이라 현재 삼 점 오 퍼센트 기준을 넣으면 사천팔백십만 원이 되지만 그래도 생각보다 비싸게 보이는 건 여전합니다. 저는 현가도 아니고 현빠도 아니고 항상 중립적인 스탠스에서 차량 정보를 드리고자 합니다. 하지만 이번 GV70의 가격에 대해서 몇 마디 말씀드리면 대중들이 적절하다고 생각하는 가격보다 더 높은 가격으로 차량을 판매하려면 그만큼 브랜드의 이미지는 물론이고 차량의 기본적인 품질 자체가 밑받침돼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유독 작년 십일월 그랜저부터 현대기아차는 거의 내놓는 차마다 크고 작은 품질 문제에 대한 이슈가 끊임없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GV70 때도 물론 없으면 좋겠지만 정말 좀 제대로 차를 만들고 가격이나 올렸으면 좋겠습니다. 자, 서론이 너무 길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은 GV70 가격에 실망하신 분들께 추천드릴 수 있는 또 다른 옵션인 이천이십일 년형 BMW X4를 좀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GV70과 가격 차이는 어느 정도 나고 GV70 대신 살만한 가치가 있는지 말씀드려볼게요. 자, 그래서 오늘 정확히 GV70 이 점 오 터보와 X4 이공아이 엠에스피 X와 비교를 해볼 건데 GV70 자체가 엑스쓰리와 같은 급이라서 많은 분들이 GV70과 엑스쓰리를 비교를 많이 할 건데 솔직히 스타일적으로는 GV70이 준쿠페형 에스유브이고 엑스쓰리는 완전 클래식한 형상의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이런 스타일을 포기 못하시는 분들은 엑스쓰리의 쿠페 버전인 엑스포와도 비교를 많이 할 듯 합니다. 일단 엑스포의 경우에는 이번에 이천이십일 년형으로 연식 변경되었습니다. 이천이십 년형과 큰 변경점은 없습니다. 가격은 이공아이 X라인이 육천육백사십만 원이고 M스포츠 패키지 X가 육천팔백칠십만 원이죠. 여기에 할인이 각각 삼백팔십만 원씩 들어가서 실제로 육천이백육십만 원과 육천사백구십만 원의 실구매가 가능합니다. 자, GV70과 비교하자면 개소세 할인 기준 사천팔백만 원에 AWD 삼백오십만 원, 선루프 백만 원, 십이 점 삼 인치 풀 디지털 클러스터 백만 원, 인테리어 패키지 백오십만 원, 휠 칠십만 원 플러스 자잘한 옵션을 이백만 원 더한다면 약 오천구백만 원 정도가 됩니다. 아, 제가 지금 GV70에 넣은 옵션들은 엑스포의 기본으로 들어가는 것들이고 만약 GV70에 스포츠 패키지를 넣는다면 가격은 거의 육천이백만 원 정도가 되겠죠. 한마디로 사양 차이가 있긴 하지만 제네시스나 BMW 가격 차이가 얼마 안 나는 것은 명백한 사실입니다. 자, 그러면 제원은 어떤지 한번 볼게요. 전체적으로 엑스포가 길고 커 보이지만 실질적으로 따지고 보면 실내 공간은 GV70이 좀 더 넓어요. 승객 공간을 결정짓는 휠베이스가 GV70 쪽이 좀 더 긴 것을 보면 알 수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GV70의 전장이 짧은 것은 엑스포의 overhang과 rear hang이 더 길기 때문입니다. 엑스포의 rear hang이 긴 것은 이제 쿠페형 에스유브이라서 roof가 엄청 완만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 높이에서의 손실을 되게 크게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rear hang을 좀 길게 빼서 트렁크 공간 높이의 손실을 이 길이로 좀 메꾸자는 의도가 크고, overhang 자체도 rear hang은 긴데 overhang만 짧아버리면 비율적으로 되게 이상하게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지브이칠십보다는 확실히 좀 길게 뺐습니다. 또한 이 제원을 보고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여기 양쪽 휠 간의 거리 있잖아요. 이게 윤거라고 하는데 엑스포와 지브이칠십의 윤거에서의 이 차이가 보이시나요? 아, 두 차의 전륜과 후륜의 윤거 차이를 보시면 엑스포가 사십육 밀리미터고 지브이칠십이 십육 밀리미터입니다. 이 수치가 어떤 걸 의미하냐면 전후륜 윤거 차이가 클수록 이 횡지에 대한 무게중심 이동 억제력이 더 강합니다. 그러니까 코너링에서 롤 억제 능력이 더 뛰어나다는 소리와 비슷합니다. 이 롤 억제력은 stabilizer를 다는 것, 스프링 강성을 늘리는 것보다 더 강력한 롤 억제력을 가지는 아주 중요한 수치로, 이런 눈에 보이지 않는 점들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BMW 차를 탈 때 코너링에서의 쫀쫀한 주행감을 느끼는 것입니다. 지브이칠십이 엑스포보다 마력이 백 마력 가까이 높기 때문에 절대적인 달리기 성능에서는 차이가 확실히 나지만 밸런스와 연관된 주행성과 운동 성능에 있어서는 아무리 지브이칠십이 날고 기어도 엑스포의 그 구조적인 특성을 뛰어넘기는 사실상 좀 힘듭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좀 논란이 된 건데 지브이칠십의 연비와 관련해서입니다. 이 점 오 터보 십구 인치 휠 기준 십 킬로미터의 연비를 보여주고 있는데 지브이팔십 이 점 오 터보 십구 인치 휠 연비인 구 점 칠 킬로미터와 얼마 차이가 안 나요.
You may not know where this path may lead, or just how far it will take you.
지브이칠십과 지브이팔십의 무게 차이를 생각해보면 공인연비지만 영 점 삼 킬로미터만 차이 난다는 게 약간 좀 이해가 안 갑니다.
But at every moment, you are paving the way,
현기차가 연비 하나는 정말 기똥차게 잘 나오는 차를 만드는데 이번 지브이칠십은 그런 면에서 조금 아쉽습니다.
paving towards your grounds through your vision and your voice.
아, 그래도 엑스포보다는 더 잘 나오긴 해요. X four 이십아이 엠에스피의 경우에는 구 점 오 킬로미터의 연비를 보여주고 있는데 뭐 사실상 구 점 오나 십이나 뭐 도찐 개찐이죠. 다만 지브이칠십은 조금 더 연비가 잘 나올 수도 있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죠. 자, 엑스포의 경우에는 이천이십일 년식이기 때문에 아마 지금 계약을 걸어 놓으시면 언제 차를 받을지 모르는 상황이긴 하지만 뭐 지브이칠십도 아무리 가격이 비-, 좀 비싸도 어차피 잘 팔리는 것이기 때문에 조금만 늦게 계약하셔도 최소 사 개월에서 오 개월은 대기를 하셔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결국 사양적인 면에서는 요즘 수입차도 국산차만큼 엄청 고급 사양은 아니지만 꽤나 필수적인 사양들이 모두 들어가기 때문에 상당히 고민이 되실 겁니다. 아, 제가 말씀드린 내용 잘 고민하셔서 차량 결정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자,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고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